플라스틱이 돈이 되는 거 알아져? 플라스틱을 잘만 모으면 자원이 되어 그녈 다시 플라스틱이나 천으로 업사이클링 된다면서. 잘도 간단하난 나가 골라주크라. 첫째, 영 해그녈. 둘째, 영 해그녈. 셋째, 영 해그녈. 넷째, 영 넣으면 끝이라. 캔디 포인트를 적립받고 싶으면 있네. 이 페트병을 업사이클링 기계에 넣기 전에 여기에 나 핸드폰 번호를 찍읍서. 경험은 나가 참여한 페트병의 수량만큼 포인트로 적립해준대. 잘도 간단하지? 나가 쓰고 있으니 모자도 티셔츠도 모두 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 해그녈 만든 거래. 우리가 모은 플라스틱으로 영 자원순환해서 다시 쓸 수 있는 거라. 걔는 이제부터 투명 페트병 잘 모아보게. 세이브 제주바다.